지금 뭐 하세요?
이제 봄이 되어가니까 어, 벌 산란을 받기 위해서 봄벌 깨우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원래 그 봄벌을 깨우는 이유는 벌은 평소 그 다른 우리 일반 생활보다 한 한 달 정도 먼저 어, 계절을 느끼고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이렇게 추운 날인데도 일월 달에 이렇게 봄벌을 깨우는 이유는 꽃 필 때, 이때 벌이 가장 숫자가 많은 군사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일찍부터 이제 벌을 깨워서 벌을 키워야 하기 때문에 어, 지금 이제 벌을 깨웁니다. 이들은 이제 이동양봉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, 조금 늦게 깨웁니다. 다른 농가에서는 벌써 십오 일 전에 봄벌을 깨웠거든요. 그동안에 이제 벌이 이렇게, 에, 월동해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벌을 먹이를 주면은 지금부터 애들이 청소를 하고, 어, 산란을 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봄이 왔구나, 먹을 게 있구나 이렇게 느끼도록 해서, 어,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
겨울 동안에는 애들이 안에서만 활동하는 거예요?
예, 그래서 겨울 동안에는 이제 가을에 이제 식량을 듬뿍 주어놨거든요.
음.
그 식량을 먹고 많이 움직이면은, 어, 벌들이 그 에너지가 소모가 많이 되겠죠. 그래서 많이 안 움직이게, 어, 약간 좀 춥게 이렇게 관리를 하면은, 어, 먹이만 먹고, 어, 겨울에 자기들이 스스로 보온해서 그렇게 겨울 나기를 이렇게 합니다. 먹이를 주면은 지금부터 활동을 시작하죠. 그러면은 이제 활동을 많이 하게 된 벌은 어, 수명이 단축이 되거든요. 어, 겨울을 잘 난 것 같아요. 이렇게 벌이 가득 들었고 설탕 식량도 뭐 그렇게 부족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꽃가루, 꽃가루 가지고 만든 건데, 에, 벌들이 이제 꽃가루를 새끼 먹이는데 사용하거든요.
효과배, 꽃가루.
근데 이 설탕물을 이렇게 얹어주면은 애들이 구멍을 내서 먹어요. 그러면 이제, 아, 겨우 봄이 안 왔는데도 먹을 게 있으니까 애들은 봄을 느끼고 이제 활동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. 이제 보온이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보온을 철저히 합니다. 그래서 비닐로 전체를 이렇게 덮고요. 여기 또 보온판이 있잖아, 그죠? 보온판이 있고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석쇠를 덮어주고요.
삼십오 도 정도가 되어야 산란을 하고 새끼를 키우기 때문에 최대한, 어, 따뜻하게 이렇게 해줘야 합니다. 네, 요렇게 하면은 이제 봄벌 깨우기는 끝났습니다. 한 이십 일 넘게 되면 이제 애들이 이제 새끼가 산란하고 나면 새끼가 나오거든요. 그래 되면 이제 늙은 겨울에 있던 이런 벌들은 이제, 어, 죽고 새 벌들이 이제 태어나게 되죠.